버튜버 30문답 준비됐어?
오케이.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go! 이름은?
버튜버 김목사.
성별은?
남자야.
키는?
179.
몸무게는?
비밀이야.
생일은?
2월 1일?
혈액형은?
B형이야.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주님 도와주세요.
좋아하는 음식은?
고기?
좋아하는 색깔은?
검은색.
좋아하는 노래는?
러브킴 다운.
좋아하는 애니는?
이세계 삼촌.
좋아하는 게임은?
프리게임.
싫거나 무서운 것.
갑툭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예수님이지.
취미는?
자전거?
듣기는?
설교?
성격은?
대문자 T야.
MBTI는?
INTJ.
목표는?
복음을 위한 광대?
이상형은?
귀여운 거.
애교 타임 갑니다.
아, 주님 도와주세요.
뱅온 인사, 방종 인사, 주로 어떤 방송해?
이 영혼들을 구원하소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임하고 소통?
해보고 싶은 건?
신나는 광대놀이.
어떤 버튜버고 싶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버튜버.
팬덤 이름은?
아직 미정이야.
마지막으로 자기 PR 타임. 하나, 둘, 셋, go!
복음을 위한 광대 버튜버 김목사입니다. 11월 29일 치지직과 유튜브에서 데뷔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